브라질 화장품회사 보치카리오는 유튜브의 증강현실 기술을 동영상 캠페인에 사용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보치카리오는 이런 시도를 통한 최초의 브라질 기업입니다. 브라질 화장품회사 보치카리오는 미국에서 처음으로 동영상 캠페인에 유튜브 증강현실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대유행 기간 동안 메이크 비 립스틱 라인의 출시를 알리기 위한 솔루션으로 매장 폐쇄는 물론이고 제품의 물리적 테스트도 금지했습니다. 캠페인은 립스틱 테스트를 위한 클릭 유도 동영상과 함께 홈페이지, 검색 결과 또는 추천 유튜브 동영상에서 시작됐습니다. 사용자는 카메라를 활성화하고 브랜드에서 선택한 15가지 새로운 톤 옵션을 테스트하며 매장에서의 경험을 모방할 수 있는 작업 페이지로 이동했습니다. 이 두 번째 페이지는 보치카리오의 전자상거래로의 이동을 유도했습니다. 보치카리오의 한 관계자에 따르면 캠페인은 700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고 9만 4천 개의 상호작용을 이끌었으며 캠페인을 통해 1만 4천 개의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이는 2022년 진행했던 브랜드의 두 번째로 큰 캠페인보다 8배 많은 판매량입니다. 브라질 구글 기술 책임자인 줄리어 프리고는 보치카리오는 브라질에서 증강현실 솔루션을 시작하기 위한 완벽한 파트너였다면서 이 브랜드는 매우 이미 성공적인 비디오 캠페인과 관련한 강력한 문화를 보유하고 있으며 아름다움이라는 주제는 코로나 확산 기간에도 계속 증가하고 있다면서 월별 검색량으로 설명했습니다. 보치카리오 미디어 사업부 보안 성능 책임자 셀리아 기다는 실험은 소비자가 특히 립스틱과 같은 색상으로 표현되는 품목에서 자연스럽게 결과를 얻었다면서 그러나 사람들의 건강을 위협하지 않으면서 생물 안전 기준을 준수하지 않고 실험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는 이어 우리는 창의적이고 까다로운 상황에서 소비자에게 제품을 제공하는 새로운 솔루션을 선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전례 없는 시기에 증강현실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디지털 환경에서 브랜드와 대중 사이의 근접성과 연결을 유지하는 데 핵심이었으며 유튜브는 이 부분에서 더욱 관련성이 높아졌고 이 기능을 도입한 것이 캠페인이 성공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말했습니다. 보치카리오는 1977년 파라나주 꾸리치바에서 시작해 15개국 1750개 도시에 진출해 있습니다. 3,700여 개 매장과 900개 이상의 프랜차이즈를 보유한 미국 최대의 화장품 프랜차이즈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품 구성은 향수, 메이크업과 퍼스널 케어 품목을 통틀어 850개 이상이 있습니다.